칠월 달에 좋아요. 금전복도 좀 있고요. 사업 영업 하시는 분들도 좀 괜찮고 좀 급한 걸음을 뛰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갑자기 집안에 좀 우환이 생겨서 급한 걸음 뛸 일이 있으니 그거는 너무 급한 걸음 뛰지 말고, 자, 금전에 힘들으신 분들은 좀 풀어지는 형국이고요. 육, 칠월 달에 무슨 문서 갖고 큰 거 갖고 무슨 변화를 시킬 운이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생년월일과 성씨 그리고 궁금하신 점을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아주 속이 시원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한 분을 제가 이제 무료 점사도 봐드리려고 저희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이것이 참 될까요? 궁금한 점 정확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댓글 남겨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천왕사 인사드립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요, 개띠 유월, 칠월 운세가 궁금합니다.
어, 올해 개띠 분들이 유월, 칠월에 조금 기운이 이렇게 좋진 않아요. 유월, 칠월에는 개띠 여러분들이 조금 좀, 아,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여름이라 개띠들이 힘을 못 쓰나요?
아, 그런 거는 꼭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진 않은데 육, 칠월 달에 개띠 여러분들이 좀 사고수 같은 게 좀 많이 비춰주고 금전적으로 좀 고력 같은 게 좀 많이 비춰줍니다. 그래서 개띠 여러분들은 올해 판단, 뭐를 하려고 그러는 거를 조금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한 번 했고 세 번 하고 이렇게 해서 뭔가 진행을 하면 그것도 하나의 이제 우리가 방법이라고 보죠. 그래서 삼십 세 우리 개띠 여러분들 지금 취업을 하신다든가 뭐 이렇게 하신 분들은 큰 이동 변동 하지 마시고 지금 그 자리에서 묵묵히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우리 삼십 세 개띠 갑술생들 어, 육, 칠월 달 요 달만 지나고 나면 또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러니까 육, 칠월 달만 좀 조심하시고, 자, 사십이 세 임술생들, 어, 임술생들은 사실 괜찮거든요. 육, 칠월 달에 좋아요. 왜냐면 금전복도 좀 있고요. 사업 영업 하시는 분들도 좀 괜찮고 집안으로 좀 뭔가가 좀 새로운 뭐 좋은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나간 금전이 다시 온다든가 아니면 사업 영업 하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도 조금 남들은 힘들은데 우리 임술생들은 좀 좋은 또 이렇게 좀 길문이 열리지 않을까 싶고요. 자, 오십사 세 경술생들 올해 육, 칠월 달에 좀 급한 걸음을 뛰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갑자기 집안에 좀 우환이 생겨서 급한 걸음 뛸 일이 있으니 그거는 너무 급한 걸음 뛰지 말고 육, 칠월 달에 잠깐의 놀랄 일 요것만 잘 다독거리고 문단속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어? 육, 칠월 달에 조금 좀 그럴 수가 생기니 다 그렇진 않아도 좀 그런 개개인마다 좀 그런 분이 계셔요. 그러니까 우리 오십 세 우리 경술생들 육, 칠월 달 조심해서 지나가시면 괜찮습니다. 자, 올해 계묘년에 저희 유월 이십구일 날 인동살을 풉니다. 자, 생일 끝자리 일삼팔 가지신 여러분들, 우리 사주에 인동살을 가지신 분들은 어, 삶을 내 맘대로 사라지지가 않죠. 힘든 그 고력을 많이 겪고 사시는 분도 많고요. 사주에 인동살을 가지신 분들은 자, 너무 좀 이렇게 좀 억울한 게 좀 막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한다고 그러죠, 우리가. 그러신 분들이 참 많아요. 그리고 왜 하필 나야, 왜 하필 나한테 이런 못쓸 병이 왔어, 이러시는 분도 많고요. 그래서 우리가 사주팔자에 업을 많이 갖고 나, 타고 나오면 그 힘든 이 세상살이를 살아야 돼요. 자, 머리가 좋고 똑똑하신 분들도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열심히 사는데 그 열심히 사는 노력 대가도 못 얻고, 또 항상 구설 시비에 또 휘말리게 되고 관재 시비에 항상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요. 금전적으로는 굉장히 고령을 많이 겪고 힘든 생활고를 겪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부부 인연을 맺어서 자손을 낳고 살지만 마음이 항상 가까. 어, 뭐 집안이 화목하고 행복해야 되는데 항상 집에 큰 소리 나는 그런 가정. 인동살을 가지신 분들은 그런 걸 풀고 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인동살을 푸는데 저희가 풀다 보면 거기에 또 이렇게 사주에 보면 어, 이분은 또 올해 삼재네. 어, 이 사람은 또 어, 올해 관재에 또 많이 엮이겠네. 저희가 이렇게 보고 그런 것까지 이제 이렇게 해서 풀어드려요. 딱 인동날이라고 해서 인동살만 풀어드리는 게 아니라 그거를 축원을 하고 그 인동살을 풀다 보면 정말 이 사람이 너무 살얼음판을 걷고 있구나 하면 그것도 저희가 이제 이렇게 잘 풀어드리니 많은 분 동참하셔서 좀 나쁜 거는 조금 좀 내려놓고 좀 풀어버리고 좋은 기운으로 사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유월 이십구일 날 인동살을 풀고 삼재도 같이 풀고 하니 많은 분 동참하여서 또 저희가 이제 합동이라고 뭐 인동살을 한다 그러니까 오 합동을 하면 뭐 이런데요. 그런데 그거는 아니고요. 말은 합동이지만 개인의 축원문을 올라가고요. 개개인마다 그 살을 다 개개인마다 풉니다. 그래서 그거를 갖고 합동이라서 뭐 다 합동을 이렇게 몰아놓고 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거 하신 끝으로 저희가 또 개인의 문자도 보내드리고 또 합동으로 저희가 유튜브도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인동살 유월 이십이, 이십구일 날 인동살 잘 풀어서 좀 나쁜 거는 좀 맞고 갑시다. 네.
자, 육십육 세 무술생들 육, 칠월 달 괜찮아요. 자, 금전에 힘들으신 분들은 좀 풀어지는 형국이고요. 육, 칠월 달에 무슨 문서 갖고 큰 거 갖고 무슨 변화를 시킬 운이 있습니다. 육, 칠월 달에. 그래서 문서 어디 계약이든지 무슨 뜻을 이룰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육, 칠월 달에는 조금 그동안에 정말 가슴 아렸던 걸 다시 풀어지는 형국입니다. 자, 칠십팔 세 병술생들. 병술생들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먼 여행하셔도 되고 어디 뭐 왕래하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칠십팔 세 병술생들 단 조심할 거, 욱하는 승지, 벼락 같은 승지. 육, 칠월 달에 그거를 잘못하면 본인한테 화근이 오니 남의 말을 좀 끝까지 들어줄 정도 좀 알고 내가 좀 병고가 있는 분들은 다시 무언가 치유가 되는 육, 칠월 달입니다. 그래서 좋게 잘해서 우리 개띠 여러분들도 좋은 한 해가 되니 특히 오십사 세 경술생들만 잘 챙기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개띠 솔로들 결혼은 어떨까요?
올해, 올해 솔로들 그다지 큰 인연법은 없어요. 근데 내년에 이제 갑진년에 좀 좋죠. 그래서 올해 사실 작년에 인연을 맺은 분은 올해 솔로들 이렇게 정리해서 같이 어, 경사 보시는 게 사실 좋아요. 그거를 내년으로 미루면 조금 이렇게 벌어지는 형국이 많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인연을 맺은 솔로들은 올해 좋은 인연법을 우리가 이름을 짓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뭐 올해 뭐 구시월 달, 동지달 요때 매듭 짓고 해서
그럼 개띠들 인연을 맺는다라고 하면 무슨 띠를 만나라 추천을 한다면?
우리가 왜 삼합이라 그러죠. 삼합이라는 거는 뭐 인오술, 예를 들어서 개띠들이 뭐 호랑이띠 아니면 뭐 말띠, 그래서 인오술 삼합, 삼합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렇다면 나이마다 그게 또 다 틀려요, 궁합이. 그래서 그런 사람 말고 또 다른 또 인연법도 좋은 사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쥐띠 가지신 분도 좋은 사람 있고 여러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그거는 어떤 특정을 갖고 뭐 인오술 무조건 호랑이띠 뭐 말띠 좋다 이거는 아니고 어쨌든 합이 들어가는 띠는 인오술입니다. 호랑이띠, 말띠, 개띠. 음. 네, 저희가 어, 올해 유월 이십이일 날 단오날, 단오날 단오맞이에 성주 은맞이랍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개띠 가지신 분들은 어, 칠성의 자손이 참 많아요. 그래서 개띠 가지신 분들은 공을 많이 빌어줘라 그랬어요. 옛날 어른들이. 왜? 칠성의 자손이니까. 그래서 저희가 유월 이십이일 날 어, 성주 은맞이 대운맞이를 합니다. 그래서 그날 저 천지신명전에 우리 어쩌고 저쩌고 뭐 운이 들어와 있으니 좋게 좀 이렇게 받들어 달라는 대운맞이를 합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이일 날 혹시 못 오시는 분은 접수하시면 저희가 개개인마다 축원문 올려드리고 개개인마다 저희가 운맞이 할 때 그 개인의 그거를 다 이제 올려서 운을 받아드려요. 그래서 문자도 보내드리고 영상도 띄워드립니다. 그래서 성주 대운맞이해서 사업, 영업, 문서 좋은 뜻 이루고 소원 성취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왕사였습니다.